사시면 되겠습니다. Bye 再见.
뭐야, 왜 저래?
왜 저래? <laughs> 다시 해봐.
오케이, 오케이. 이거라도 깨자. 뭐야, 3.2? 아까 깨지 않았나, 우리? 못 깼나? 아, 못 깼구나. 가자. 불이 왜 안 들어오냐? 뭐야, 아무것도 없냐, 왜? 아, 앞에 다 있구나. 전선 3개 있고요. 파란색 2개, 검정색 하나 있습니다.
네?
전선 검정색 2개, 하나, 파란 2개요.
검 파파?
파파검.
파파검?
네.
파파검.
파파.
빨간 줄이 없을 경우 두 번째를 잘라라.
바바이스. 오케이. 자, 마름모 갈게요. 마름모. 불 꺼진다. 파란색, 파란색.
불 꺼져도 보여요. No strike죠? Serial 번호에 모음이 있나요?
시리얼 번호를 볼 수가 없어. 아, 불 켜졌다. 불 켜졌다.
네. 네네.
시리얼 번호에 모음이요?
네.
없어요.
모음이 없다면 파란색 들어왔다 그랬죠?
네.
No strike죠? 노란색 누르세요.
노란색. 다음은 파파.
노란, 노란.
노란, 노란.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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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잠깐만, 이거 알람 좀 끌게요.
오케이.
파파초.
파파초, 파파, 노노초.
노노초. 됐다. 풀었다. 자, 전선 3개 있는 거.
뭔 또 세 개 있어?
1에 B로 가고, 2에 B로 가고, 3에 B로 가는데, 1에서 B로 가는 게 파란색이고, 3에서 B로 가는 게 파란색이고, 2에서 B로 가는 게 검정색입니다.
잠시만요. 1에서 B로 가는 게 파란색, 2에서
B로 가는 게 검정색,
검정색, 3에서 파란색.
B로 가는 게 파란색.
아, blue wire 절대 다 넘기지 마시고, blue wire인데 B에 연결됐으면 잘라요.
네. 1번이요?
하나님아 고마워. 잘라. 1번 자르세요.
네, 잘랐어요.
두 번째 와이어인데 검은색이다.
네.
자르지 마시고, 세 번째 B에 연결이 됐다.
네.
근데 파란색이다. 자르세요.
틀렸다고 전해라.
왜? 왜 틀렸지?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파란색이라며.
파란색 3에서 B로 가는 거.
파란색 3에서 B로 가는데 이곳에 연결되면 잘라라. B 연결되면 자르는 거 맞는데 왜?
넘기래, 그냥.
넘겨봐봐.
넘기니까 두 스트라이크라 전해라.
<laughs> 왜? 뭐지?
망했다고 전해라.
잠깐만. 이 모드는 와이어가 연결되어 있는 몇 개 패널인데 하지만 한 번에 한 개의 패널만 볼 수 있고 아래 화살표 버튼을 누르면 다음 패널로 화살표를 누르 그 패널을 잘라야 하는 와이어들을 자르기 전까지는 패널을 바꾸면 안 돼. 앞에 있는 지시대로 와이어를 잘라라. Wire occurrences는 모듈에 있는 모든 패널에 누적된다. 뭔 소리야? 아, 뭔 소리야! 이게 뭔 말이지?
망했다고 전해라. 1분 남았어요.
아, 이게 뭐지?
B도 잘라볼까?
잘라봐.
B를 잘라야지. 됐다.
<laughs> 됐어?
자, 4에 4, 다, 3개 다 빨간색인데, 전선이.
하나, 그냥 하나씩 하나씩 골라봐.
4, B, 4에 B,
4에 뭘랑 연결돼 있어? 무슨 색이야?
빨간색.
4에 B 자르지 마.
5에 C, 빨간색.
5에 C 빨간색 자르지 마.
6에 C, 빨간색.
6에 C 빨간색 잘라.
터졌다고 전해라.
잠깐만. 빨간 줄을 맨 처음으로 봤을 때 C랑 연결이 돼 있으면 잘라야 된다고? 뭔 소리지? 이건 이해를 못하겠네 내가. 이거 무슨 말일까?
바톤 터치해서 제가 한번 해보고.
네, 저를 좀 죽여주시겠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이번 바톤 터치가 제게는 마지막이 될 것 같네요.
<laughs>
네. 예정보다 일찍 오셔가지고 약속 있으신 분께서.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거려산 호랑이님 별풍선 100개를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가 지금 섹션 3-2 하고 있었나요?
섹션 3-2 하고 있었어요.
아, 오케이.
네. 여러분, 별풍 쏴도 환전할 수 없어요.
화이팅.
군인 때 자네 제대할 때까지 별풍 재테크.
야, 이씨. 야, 야, 이거 줄 4개 있고 파파 검파.
<laughs> 줄 뭐?
줄 4개 있는 거 파파 검파. 가로로 줄 4개 있는 거. 파파 검파.
가로?
어.
아, 우리 몰라 하던 거?
음.
잠깐만, 어딨지? 파파검파. 줄 4개고 파파검파?
음.
두 번째 잘러.
아,
뭐야, 됐다는 거야?
그 다음에 마른 목골에, 마른 목골 빨간색 반짝거려.
<laughs> 깜짝이야. 어. 시리얼 번호에 모음 있어요?
아씨, 없어. 없었던 걸로 알아.
음. 진짜?
응,
정말이야?
응.
확실해요?
어, 확실해.
빨간색이 검정, 빨간, 뭐야, 뭐라고?
빨간색이 반짝거려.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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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초,
blue, yellow.
blue, yellow. 야이씨, 아니잖아, 씨.
아, I'm sorry.
어,
One strike지, 그럼.
어,
빨간색이었지?
어,
빨초야? 빨초?
어, 빨초.
Red, yellow.
Red, yellow.
동신보안?
깼어.
아이, 뭐야, <laughs> 씨.
자, <laughs> 다음은 세로로 돼 있고, 세로로 돼 있는 줄, 세로로 줄 돼 있는 거 4개, 6개인데 4개만 돼 있어.
아이, 미친, 그걸 외웠어? 잠깐만.
불러줄게.
세로로 줄 돼 있는 거? 아까 내가 했던 거?
어, LED 불 켜져 있고, 별 모양 돼 있는 거.
와, 이게 뭐지, 씨바? 이건 무슨 새로운 은하계인가?
자, 처음 거 빨간색, 흰색 들어있는, 빨간색, 흰색 들어있는 와이어.
메모장이 부족해.
첫 번째.
잠깐만, 잠깐만. 첫 번째가, 아, 내가 그림을 그려야겠다. 첫 번째가, LED, LED.
우선 LED 몇 개 켜져 있나 불러줄게. 5, 아니다. 4, 5번 LED 켜져 있어.
4번, 5번. 붙어있네. 응. 그리고 줄은
어. 그리고 별표는 4번만 있어.
별표 4번만 있고,
어. 줄은 빨간색, 흰색 혼합선 첫 번째 줄.
응.
빨흰.
빨흰.
그리고 두 번째 줄은 아예 아무것도 없고, 세 번째 줄은 흰 줄.
어, 흰 줄.
어. 그리고 네 번째 줄은 빨간색과 흰색 혼합되어 있는 줄.
응.
그리고 다섯 번째 줄은 파란색하고 흰색하고 혼합된 줄.
어,
그리고 마지막은 줄이 없어.
오케이, 오케이. 네 개네.
음.
각 와이어를 보면 와이어의 위쪽엔 LED가 있고, 아, 이건 됐고. LED를,
배터리는 두 개 이상이고 홀수야.
배터리도 필요해?
50초 남았어.
뭐? 왜?
50초.
잠깐만.
폭탄에 병렬 포트야?
응. 병렬 포트 없어.
고. 배터리는?
2개 이상이야. 30초.
어, 빨간색, 빨간색 없어? 빨흰, 빨흰.
어. 10, 3, 2, 1.
빨흰이랑 별표 돼 있는 거 잘라.
딱! 매력아,
양거젠, 쟁타오.
그렇게 술을 처먹고 싶더냐?
아니, 나 확실히 이거 알았어, 근데. 방금 답이 나왔단 말이지.
오케이, 오케이. 막판 땡겨볼까, 얘.
헷! 헷! 할 수 있다.
방금 전에 했던 거 다이어그램 다시 하자. 방금 그 페이지 보고 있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매력짱.
위에 LED 하나도 안 켜져 있고, 위에 LED 하나도 안 켜져 있고, 1, 2, 4번 별표돼 있어.
보거짱. 보거짱. 잠깐만. 1, 2, 3, 4번 별표. 그리고 그래, 4번, 4번, 4번 별표.
아니, 1, 2, 4. 1, 2, 4만 별.
3은 스킵한 거야. 그리고 줄.
줄은 첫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빨간색, 그냥 생 빨간색.
빨,
두 번째는 파흰.
블루 화이트.
세 번째는 아예 없고, 네 번째는 빨파.
잠깐만. 빨파? 블루 레드? 그리고 끝이야?
그리고 여섯 번째는 빨간색 줄.
오케이, 오케이. 자, 보자.
병렬 포트 있고, 배터리 2개 이상 아니고, 시리얼 넘버 뒤에 짝수야.
잠깐만. 병렬 포트가 있고,
배터리 없어.
오케이. 병렬 포트가 있고. 아, 이거 개빡치네, 이거. 자, 파란, 자, 처음 거 보자. 병렬 포트 있다 그랬지? 그러면 P는 다 잘라야 된다는 얘기죠, 여러분들. 그러면은, 자, 빨간색의 별, 빨간색의 별, 별 표시, 점점점점, 빨간색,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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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는 거에 들어가 있는 게 요 P, 이거. 이게, 이거 그러면 잘라야 되는 건가요? 잘라보시죠?
컷이라고 C라고 돼 있어?
네?
C라고 돼 있어?
뭔 소리예요, 그게?
혹시 그 오른쪽에 보면은, 아니 그니까 그 지금 너가 말한 그 교집합 있는데
네.
스펠링 뭐라고 써 있어?
아, 그니까 폭탄에 병렬 포트가 있다면 와이어를 자르래잖아.
아, 잘랐어, 잘랐어.
잘랐어. 되잖아. 잘랐지?
두 번째 거.
자, 그리고 두 번째 거 blue white죠. Blue white면은 파란 줄이랑 white 줄이 어딨죠? White가 무슨 줄이죠? White는 뭐 어떤 색이죠?
White는 베이지국을 대표하는 순백의 흰색을 말합니다.
White는 white가 없네. White가 없네. 그냥 파란색으로 간주하면 되겠지?
태극기의 바탕이며.
별 모양 파란색이랑 별이랑 교집합되어 있는 거에 P가 들어가 있는데 그것도 잘라봐.
틀렸어. 더 빨라졌어.
아, blue red, blue red 갑니다.
응,
파란색이랑 빨간색이 있고 그거 잘라봐.
응. 다음 거. 잘라야 되겠지? 오케이, 됐어.
Red도 잘라야 돼.
그 다음에 가로줄 6개 줄이고 노 껌껌 파 노 껌. 노 껌껌 파 노 껌.
뭐? <laughs>
노 껌껌 파 노 껌.
노깜깜 파노깜
노 껌껌 파 노 껌. Serial number 짝수.
노깜깜 파노깜.
음.
네 번째.
틀렸어.
아, 뭔 개소리지?
투 스트라이크.
노 깜깜 파노 껌인데 노 깜깜 파노 껌. 노란 줄이 한 개이며,
50, 50, 50초.
아니 노 껌껌 파노 껌인데 왜 아니지?
47초.
네 번째 잘랐지?
Serial 모음 있어야 되나?
아니 지금 그거 하는 거 아니야? 전산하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노 껌껌 파노 껌이면 여섯 개잖아.
어, 맞아.
노 껌껌 파노 껌.
20초. 15, 14, 13, 12, 11, 9, 8, 7, 6, 5, 4.
아니 왜 틀린 거지 여러분? 마지막 거 잘라봐.
맞았어. 그 다음에 이제 닌텐도에 E자 써져 있.
응? 닌텐도에 뭐?
진짜 막판 하자. 너무 아깝다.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간다.
아, 그러면 하얀색은 여러분 하얀색이면은 없다고 없는 하얀색이 없는 거잖아요, 그죠? 아니 왜 하얀색은 뭐 어떡하라는 거지?
가자, 간다.
왜 그렇게 돼 있는 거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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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른 목골. 마른 목골에 모음 없어.
잠깐만.
초록색 반짝거리고 있어.
마른 목골에 모음 없고 초록색 반짝거리고 있다.
음.
초록색,
초파.
초록색, 노란색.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파란색.
오케이, 깼어.
오케이.
방금 전에 했던 그 6개 가로줄 그거 하자.
세로줄? 아, 가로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로줄, 가로줄.
여섯 개야?
어, 6개야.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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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 빨, 노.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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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
흰, 빨,
빨로.
어,
노란 줄이 한 개며 한 개보다 많으면 네 번째 자르는 거니까는 아니고, 빨간 줄이 없다면 마지막을 자르는데 마지막에 있으니까 네 번째를 잘라봐.
흰색. 어, 오케이, 맞았어.
오케이.
이번엔 아까 전에 했던 암 걸리던 다이아그램이야.
아, 사이벌! 가자! 할 수 있다!
2번, 6번 LED 켜져 있어.
자, 2번,
어, 2번, 6번 LED 켜져 있어.
2번, 6번 LED, 그리고
어, 1, 2, 3 별표.
1, 2, 3 별표,
첫 번째 줄 흰색,
흰,
두 번째 줄 파란색, 세 번째 줄 흰색, 파란색 혼합,
파, 흰 파,
그 다음에 네 번째 줄 빨흰,
네 번째 줄 빨흰,
그리고 다섯 번째 줄 파란색,
다섯 번째 줄도 있어?
어, 다 있어.
파, 여섯 번째 줄은
어, 그리고 여섯 번째 줄 빨간색.
빨. 아씨, 미치겠네.
배터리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두 개 이상 아니고 병렬 포트 있어.
병렬포트 있다고?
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시리얼 넘버는 짝수야.
시리얼 넘버가 짝수라고?
어.
아, 미치겠다. 일단 처음 거부터 볼게. 흰색에 별표만 있는 거잖아.
별, 그렇지. 그 별표만 있는 것 보면 돼.
흰색에 별표만 있는 것만 보면 되잖아.
그렇지.
별표 있는 거에 C, C, P, D, P, D, B, B니까 포트가 있다 그랬어?
어, 어, 포트 있어.
포트 있고, 그리고 시리얼 숫자가 마지막에 S라 그랬지. 그러니까 P가 두 개가 있거든?
팔, 어.
와이어 잘라봐.
잠깐만, 샤발 안 보여. 어, 잘랐어.
오케이, 다음.
어,
파란색에 LED랑 별. 파란색에 LED랑 파란색에 L, 아이씨, 나 수학 개 못했네. 수포생인데, 씨발, 지금. 벤 다이아그램도 못 읽겠다, 이제 어떡하지? LED랑 파란색에 별이면 D. 와이어 자르지 마!
어,
다음. 흰파.
어, 흰파의 별.
파란색에 별. 파란색의 별에 폭탄 병렬 포트 있다 그랬지?
어,
아니, 여러분, 벤 다이어그램에 P가 4개 있고 2개 있고 D가 2개 있잖아요. 어떻게 해요?